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지난 주간에 남편 하재준 집사님 장례를 마치고 우리 민영자 권사님 또 따님 가족 함께 참여했습니다. 예배가 끝나면 서로 위로의 인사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가을 추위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가을 추위가 된다. 겨울 추위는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지만 금년에는 가을인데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래서 일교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특별히 감기에 여러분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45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1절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 성경 구절에다가 하스데반 선교사님이 여기다가 곡을 붙였어요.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인데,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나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권위와 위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경배하며 살겠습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불렀을까요? 왜 그는 하나님을 높이고 영원히 송축하겠다고 그렇게 오늘 이 성경에 고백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그 이유를 찾으면 3절 4절에 보면 그분은 광대하시고 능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8절에 가서 보면 그분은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의 왕이십니다. 13절에 가서 보면 그분은 은혜로우시고 주의 나라는 영원하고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기 때문에, 14절에 주님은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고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기 때문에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15절 16절에 보면 주님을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나의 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18절 19절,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내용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다윗 왕은 시편 145편에서 하나님은 나의 왕이신데 그 이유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오늘 18절 19절에서 간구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그 기도하는 자에게 가까이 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를 가까이 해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가 너무 귀해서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어떤 내용의 기도인가, 이런 부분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 다윗은 자신이 왕인데 하나님을 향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더 위대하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그분의 뜻을 찾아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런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면서 살기 원한다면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분의 뜻을 찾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도 내 뜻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찾아 그 뜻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19절에 보세요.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자기를 경외하는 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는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는 그분의 뜻을 찾아 그 뜻에 순종하면서 기도하는 생활을 살아갈 때에 응답해 주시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8절에 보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특별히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보세요. 이 기도 속에 예수님의 뜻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충돌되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5절 36절에 보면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이때를 지나가기를 위해서 기도했다 그거예요. 이때가 어느 때예요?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것, 이때를 지나가기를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그 뒤에 가서 보면 이 잔을 나에게서 옮기시옵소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 끔찍하지요. 그 고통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 그래서 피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러나 내 뜻은 십자가를 피하는 것인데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 아버지 뜻을 붙잡는 거예요. 내 뜻, 내 욕심, 내게 이익만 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찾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확신이 생길 때에는 그것을 붙잡고 사력을 다하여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6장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성경에서요, 위대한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그들은 자기 뜻을 위해 기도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았고, 그리고 그 뜻을 붙잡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래서 응답을 받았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는 진실된 믿음의 기도예요. 진실된 믿음의 기도입니다. 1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실하게, 그렇습니다. 진실하게. 여기 진실하게라고 하는 건 진실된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11장 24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진실된 믿음이란 하나님의 인격과 능력과 권능에 대한 신뢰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나는 한계에 있는 연약한 인간이지만 우리 주님은 전지전능하신, 한계가 없으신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을 말씀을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살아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나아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응답입니다. 기도에 대한 응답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5절에 보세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저는 진실된 믿음에 기도하면 엘리야 선지자가 생각이 납니다. 불로 응답한 갈멜산상의 기도, 그게 생각이 나요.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과 왕후 이세벨이 통치하던 때입니다. 이 아합 왕과 왕후 앞에선 엘리야는 참으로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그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왕의 폭정 앞에 다 굽신굽신 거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왕과 왕후의 전적인 지지를 받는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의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들이 있잖아요. 850대 1이에요. 그런데 그 850 뒤에는요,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왕과 왕후가 뒤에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엘리야 선지자의 행동을 보세요. 열왕기상 18장 32절에서 36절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면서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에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 되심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는요, 엘리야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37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더니요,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38절 39절에 보니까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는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모든 백성, 그 갈멜 산상을 뒤덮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고함을 치는 거예요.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래서 이 바알 아세라 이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 850명이 죽잖아요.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끝나지 않아요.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에다 얼굴을 묻고 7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죄를 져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인데 이제 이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랬더니요, 이게 폭포수와 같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된 믿음의 기도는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의 기도가 진실된 믿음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는 합심하여 강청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19절에 보세요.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고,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그 다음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여기에 복수를 반복해서 쓰고 있어요. 경외하는 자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기에 그들이라는 단어와 부르짖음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주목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가 돼서, 합심이라고 하는 건요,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고는 합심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 모두의 마음이 하나로 하나로. 그래서 당신의 문제가 내 문제가 되고 내 문제가 당신의 문제가 되어지고, 그렇게 될 때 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가 돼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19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두 사람이 이 땅에서 합심해서 기도하면 내가 그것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쓰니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가 돼서 간절히 기도했더니요, 오순절날이 이름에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거기에 있는 사람들 머리 위에 임하는 그런 놀라운 사실을 여러분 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부르짖는 기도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를 멈추지 않는 것이다. 매달림의 기도다. 얍복 강가의 야곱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형을 속이고 그래서 장자권을 빼앗고 축복권을 자기 거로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형이 동생을 죽이겠다고 난립니다. 그래서 부모가 야곱을 외삼촌 저 멀리 하란 땅에 외삼촌 집으로 보내요. 외삼촌 집에서 20년 동안 죽어라 고생하고 해서 떼부자가 됩니다. 거부가 돼요. 자녀들도 여러 명 낳았어요. 그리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신나겠어요. 그런데 이미 우리가 아는 대로 야곱이 고향을 향하여 가까이 오면 올수록 가슴이 답답해요. 그런데다가 형이 400명을 데리고 몽둥이를 들고 온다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는요, 야곱이 초죽음이 됐어요. 그래서 가족들은 다 얍복강을 다 건너게 하고, 그리고 본인은 강을 건너지 못하고 그 강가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해요. 성경엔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했다고 그러는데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세상에 이 엉치뼈가 위골이 됐잖아요. 요즘은 정형외과에 가면 다시 맞추기도 하고 그러는데 옛날에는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야곱이 다리를 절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요? 놀라운 것은 기도하다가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변화돼서 야, 너 이제 야곱 아니야. 너 변화됐어. 그래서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죠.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고. 그런데요, 내가 기도하다가 내가 변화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상황이 바뀌어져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형이 400명으로 몽둥이를 들고 나를 잡으러 쫓아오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형을 만나니까 형이 내가 동생이 20년 만에 온다고 그래서 혹시 동생을 힘들게 할 수 있는 세력이 있을까 그래서 내가 이 400명 몽둥이 들고 쫓아온 거야. 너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뀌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간청의 기도, 부르짖는 기도를 하면 먼저는 내가 변화되고, 내가 변화되면 내 주변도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재의 우리나라 상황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될 수밖에 없는, 절실히 기도가 필요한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북한의 핵폐기와 자유평화 통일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북한 땅에도 복음이 들어가서 저 백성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안에 남남 갈등의 해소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얼마 전에 한겨레 신문이 에스더 기도운동 본부를 가짜 뉴스를 생산해내는 공장이란 그런 가사를 내보냈습니다. 여러분, 에스더 기도운동 본부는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선교단체입니다. 그런데 동성애 문제, 북한 선교, 이슬람 문제를 위해 기도한다고 가짜 뉴스를 생산해내는 공장이라는 낙인을 찍어버렸어요. 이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한국 경제, 우리 기도하신 장로님처럼 중소기업들이 무너지고 있잖아요. 소상인, 상공인들이 길바닥으로 내몰리고 있어요. 나라가 여기에다가 모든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걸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저출산 문제를 위해 기도하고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데 한국에 자립하지 못하는 교회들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한국 교회의 엄청난 어려움이에요. 이 자립하지 못하는 교회들을 자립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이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내가 왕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너무 아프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기도하는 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도 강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편으로 만드는 거예요. 나의 지원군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기에 영육간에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비결인 것입니다. 제가 그런 글을 읽었어요. 천국에 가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후회될 일이 있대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뭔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이 돼요? 천국에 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후회될 일, 그게 뭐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 글에는 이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진실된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많은 은혜와 복이 있는데 기도하지 않아서 천국에 딱 가보니까 우리에게 부어줘야 될 복이 천국에 그냥 쌓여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내가 살아있을 때 더 기도해야 되는데, 더 진실되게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아서 저 은혜, 저 축복, 저걸 내가 받아가지고 그걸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었는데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저렇게 그냥 쌓여있네. 그래서 후회를 한다는 그런 글인 것입니다. 물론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열심히 기도하는 것 중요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기도의 방향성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내 뜻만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찾고 그리고 그 뜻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진실된 믿음의 기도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특별히 한 마음이 돼서 기도하는 것. 그 기도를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